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오늘 말씀은 시편 사십일 편 일 절에서 삼 절과 구 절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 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사십일 편은 단순히 한 편의 기도가 아닙니다. 사실상 시편 일 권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노래이자 지금까지 이어져 온 탄원시들의 결론과도 같은 그런 자리입니다. 다윗은 인생의 고통과 억울함, 원수의 공격과 배신, 심지어 병상에 누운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는 분명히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억울한 자, 병든 자, 배신당한 자를 끝까지 돌보시는 하나님이란 그러한 고백이죠. 사십일 편 일 절부터 삼 절은 병든 자를 돌보시는 하나님에 대한 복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사 절로 구 절은 자신의 병과 원수, 배신자들의 공격에 대한 탄식을 담고 있고, 십 절에서 십이 절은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붙드심에 대한 확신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은 시편 일 권을 마무리하는 찬양의 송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편 사십일 편의 시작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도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기서 돌보다라고 하는 단어는 단순히 도와주는 의미가 아니라 주의 깊게 살피며 깊은 관심으로 돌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병상에 누워있는 자신의 연약함을 통해 이 말씀을 체험했습니다. 세상은 악한 자를 버리고 무시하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그들을 친히 돌보시고 붙들어 주시는 분이시죠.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숨소리까지 살피시며 돌보시는 분이신 줄로 믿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윗은 또 다른 고통을 토로합니다. 바로 가까운 친구의 배신이었습니다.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가장 아픈 상처는 원수의 공격이 아니라 가까운 사람의 배신이죠. 그러나 다윗은 여기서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사람은 변하고 배신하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신실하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는 끝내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붙드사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인생에서 배신과 상처를 자주 경험하곤 합니다. 그러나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오히려 우리를 붙드셔서 주 앞에 세워주신다고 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오늘 시편 사십일 편은 시편 일 권의 주제인 탄원시의 마지막 시편입니다. 다윗은 병든 몸과 배신 속에서도 끝까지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삼 절에선 이렇게 노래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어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오늘 이 고백으로 우리의 삶을 마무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이 병과 배신과 억울함으로 가득 찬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의 입술이 찬송으로 가득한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아래와 같이 기도하며 승리하는 삶 사세요. 연약한 자를 돌보시는 삶을, 연약한 자를 돌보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나를 친히 돌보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배신과 아픔 속에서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잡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실하신 주님.